자, 이제 2단계 한번 가보자. 잠깐만, 장비 업그레이드 이거 하고 가볼까? 먼저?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힘진능 20% 게이득이네. 적용. 와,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렇게 바뀌네. 멋져져. 야, 이렇게 강화시키면 되겠네. 프레이 되는 것 같네. 출발해볼게. 지금 아까 내가 헬퍼를 안 구해갔거든? 무조건 첫 번째는 헬퍼를 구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연옥 초반에 헬퍼를 구해갑시다. 헬퍼를. 1더는 나중에 돌고 2단계 다 깨고요. 알았죠? 1더는 더 쉽겠지, 훨씬 더. 헬퍼가 여기 help 요청하는 애가 있어. 솔직히 여기서 지금 연옥은 내가 해보고 느낀 게 1단계 보상만 좀 더 올려주면은 애들 불만 없을 것 같아. 1단계 보상이 좀 짜. 단점은 그거예요. 어차피 뭐 3단계, 4단계랑은 뭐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니까 1단계 보상만 좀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애들. 자, 여기 아래로 헬퍼 구하고 가겠습니다. 헬퍼만 제대로 구해도 훨씬 더 일단 패턴 캔슬도 가능하고 아마 대부분 2단계로 갈 것 같아. 대부분 2단계. 워크맨 확인 완료. 오큘러스 같은 경우는 패턴을 아무것도 몰라도 다 직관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좀 몸으로 부딪혀봐야 돼. 난이도는 확실하게 있어요. 근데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잘할 거야.
더 이상 움직일 순 없어요.
자, 팔라딘 되게 좋은 놈 구했어요. 제나 구했죠. 이놈 구해가지고 오케이. 얘가 그로기 만들어주는 놈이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힘든 놈들은 얘로 그로기 만들어서 잡으면 되겠네. 신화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고민이야. 아까 파멸의 낙원으로 한번 다시 가볼래? 여기에서 일단 정석 루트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이번에 세 번째 가보자, 얘들아. 세 번째야. 따라와. 세 번째를 2단계로 한번 조져보자. 한번 안 본 놈도 봐야지. 지금 첫 번째 헬퍼 잡고 두 번째 파랑길을 왔어요. 야, 이거 수리해야 되는데 잠깐만.
자, 어우, 반야 만나네요. 반야. 지금 여기가 1단계죠. 1단계 반야라 생각보다 피통이 적네요. 그래서 반야를 1단계로 넘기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사실 1단계 반야는 딜찍누가 되네. 패턴 몰라도. 와, 근데 날뛰기는 오지게 날뛴다. 날뛰어. 자, 피해 증폭 얻었고. 자, 이제 2단계를 가긴 가야 돼요. 자, 2단계를 가려면 어차피 보라돌이를 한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보상권 개수가 난이도야. 아니, 근데 내가 지금 2단계 하고 느낀 게 생각보다 할만해, 얘들아. 2단계까지는 무조건 이거 괜찮으면 할만해요. 이거 말했잖아. 1단계 보상만 좀 올려줘서 애들 불만 잠재우면 돼. 자, 이게 2단계 딱 봐도 못 갈 놈들이 보여. 지금 내가 해보니까. 그런 애들이 1단계 가면 아마 불만이 아마 많을 것 같아서 그것만 좀 해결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충분히. 자, 스킬 쿨초하고. 자, 이제 어디로 가느냐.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내가 말했잖아. 지금 2단계가 여기 어려워 보이지만 우리가 아무것도 패턴 모르고 하는 거야. 여기 뭐 몇몇 애들이 뭐 좀 해본 애들이 뭐 채팅 글을 적긴 했는데 얘네들도 얼마나 대가리 깨져가며 했겠냐, 맞지? 이렇게 막 많이 해보면은 충분히 2단계까지는 될 것 같아. 지금 나도 지금 이거 겨우 두 판째잖아, 그치? 한 10판 이상은 해봐야지. 대충 10판만 해도 야 대충 알겠다, 야. 이제 겨우 두 판인데, 어? 자, 여기서 이제 연옥 보스를 잡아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되면 2단계로 우리가 클리어가 되는 거죠. 2단계. 그러면은 지금 헬퍼 하나 구하고 파랑놈 가고 세 번째 보라돌이를 가면 순혈자. 자, 이 새끼 잡으면 되나요? 이 새끼 뭔가 보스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오, 뭔가 약한 것 같아. 여기선 각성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맞지? 얘는 좀 약한 놈 같은데. 와, 근데 아프긴 하다.
저건 또 뭔 패턴이야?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이거는 또. 이게 설마 다 지우는 거야? 여기 들어가 있으면 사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뭔가 이거 지우는 거 같은, 뭐 지우는 기믹 같은데? 이 기믹이 뭔지 모르겠네. 원에 한 명씩 들어가면 된다고? 자, 여기 순혈자 데스페로. 일단 내가 지금 얘 해보니까, 잠깐만, 들어가면 바닥에 파동 생겨서 풀린다. 저건 뭐야? 빈틈없이 메워주마. 저 파란색깔 파동 있는 놈이 뭔 짓거리 하는 것 같은데 저거 모르겠네 저것도. 아니 얘도 패턴 이거 조금만 알면 존나 쉬운 놈 같은데 이거. 아씨 그냥 그러기 써야 되나? 지금 그러기는 어차피 보스 갈 거니까 보스에서 쓸게요. 자, 순혈자 데바스테로 피해, 얘도 피해 증폭 효과네. 그치? 아마 이 다음에서 한번 그로기 쓰긴 해야겠다. 자, 이제 1단계 이제 나오면 이제 2단계 그 암흑기사 이제 보스 나올 거예요. 지금 플레이 타임은 8분 정도. 이 새끼가 딱 봐도 절망의 티아마트 암흑기사네. 자, 일단 그냥 잡아봐. 오오오, 뭐야 이거. 뭔가 묶이는 기믹이 있어. 근데 생각보다 여러 개 돌리는 애들 조금 피로감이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자, 일단 반피까지는 생각보다 잘 깠어요. 물론 여기 파티가 좀 센 파티입니다. 2단계 가기엔 좀 아까운 파티인데. 자, 얘는 별 패턴이 없나요? 뭐지? 그러게 안 써볼게. 자, 야, 이거 뭐야. 뭔가 저걸 피하는 것 같은데, 자. 뭔가 저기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죠? 이 기믹이 뭐야 도대체? 뭐야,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두려운가? 이게 뭐 그로기 유도 같네. 이거 뭐야? 이거 뭔 패턴이야? 옛날에 신이계 패턴 나온 것 같은데?
구슬은 뭐야 도대체? 아니 씨발 이거 뭐, 이건 에바잖아. 잠깐만. 저 구슬을 어떻게 막어 저걸? 같은 구슬끼리 먹는 것 같은데? 같은 구슬끼리 먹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지금 막았어 같은 구슬. 근데 같은 구슬끼리 다 막았는데 왜 그로기가 안 나와? 뭐야 이거? 저거를 세 번 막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상이 2단계 됐어. 2단계. 1사까지 순서대로. 자, 이제 2단계 티아메트, 아까 아니 아스타로스 잡으러 가야 되죠. 간지러. 지금 근데 2루트 가는 거 괜찮아 보이네요. 지금 딱 요대로 가는 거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분을 다시 뵐 날이 멀지.
일단 시작부터 아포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2단계니까 2단계는 대부분 딜 찍는 팟일 거란 말이야. 아포 올리세요 바로. 예, 바로 극대 받고 시작하죠 그냥. 아포 아포 아포. 오케이. 일단 먼저 여기 들어가고. 자, 이제 극대 박으세요 바로. 여기서 아까 얘 그로기 나올 때 위험할 때 한번 패턴 버텨보다가 깨자. 이번에 일단 뭐 크든 확정인데. 자, 이거 뭐야 또 이거. 자, 이거 살짝 피해주고. 뭐야. 공포는 서서히 다가올 거야. 야, 이거 뭐야 여기. 아, 장판 안에 있으라는 거야? 이 씨발 뭐야 이거. 아, 이거 뭔지 모르겠네. 뭐야, 바로 그러게 탭키 누르니까 여기서 잡히네? 저거 무적기로 피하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15초 일단 한번 잡고. 자, 새로운 세계. 이건 무슨 패턴이야? 문 들어가는 거. 일단 이거는 얘 따라가면 되지. 이거는 쉽고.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제일 쉬운 패턴인데 이거? 문 들어가면 따라가기. 이게 제일 직관적이고.
자, 여기서 지금 이제 구슬 이동시키기. 일단, 와, 근데 이거 너무 짧다. 일단 여기 하나 더 노란 걸로 막아야 돼요. 여기 노란 거 넣어야지. 여기 하나 일단 노란 거 저 없애고 가야지 얘들아. 빨간 거 함부로 옮기면 안 돼. 노란 거 다 넣을 때까지 옮기면 안 돼요 이거. 와, 근데 이거 넘어지는 게 개빡센데? 와. 자, 여기서 내가 이거 한 번 더 써서 살았어. 저게 팀워크도 잘 맞아야 되고 은근히 빡세네. 여기서 슈아 같은 거 있어야 돼? 어차피 뭐 클은 되겠네요. 그래도 이번에는 헬퍼가 있어가지고 두 번 지금 위험한 걸 막아가지고 깨긴 깼죠. 이건 뭐 딱 봐도 깨긴 깼는데 전체적으로 패턴을 좀 더 익숙하게 연습을 계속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야, 이것도 늦게 들어가면은 씨발 이렇게 되네. 와. 자, 일단 여기서 한번 깨고 한번 다시 해보죠. 자, 1단계랑은 확실하게 뭐야? 에픽 주네. 와, 1단계랑은 거의 뭐 차원이 다르네. 어씨, 차원이 달라. 뭐야? 카드도 먹었네요? 그리고 보상도 확실하게 많이 주고. 일단 1단계와 2단계를 해보고 느낀 점을 말하자면 3단계는 아직 안 해봤거든? 근데 대충 각이 잡혀요. 네오플이 의도한 거는 대부분 던파하는 애들을 2단계에 집어넣으려고 한 것 같아. 그리고 템 구린 애들은 1단계 가고. 근데 현실적으로 1단계는 파티가 활성화가 잘 안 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왜 1단계 가고 싶어하는 버퍼가 아무도 없을 거야. 1단계 보상을 약간만 늘려주면은 거기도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일단 헤딩팟이니까 체험만 해본 거고 앞으로 계속 오늘 리사이클 돌면서 연습을 할 건데 어느 정도 패턴을 익숙해지고 파회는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옛날처럼 뭐 그냥 뭐 순식간에 다 깨는 게 아니라, 네, 헬퍼도 웬만하면 가는 게 좋아 보이고 정호가 뭐 나름 생각이 있겠지.